샬롬. 오늘도 큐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눠볼 묵상의 제목은 성령이 내 안에 있음이라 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사 장 십팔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을 꾸었나니 너 벨드사살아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 내 나라 모든 지혜자가 능히 내게 그 해석을 알게 하지 못하였으나 오직 너는 능히 하리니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네 안에 있음이라. 아멘. 오늘도 이 말씀 속에 어떠한 스토리와 어떠한 배경들이 담겨져 있는지 함께 성경 해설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또 꿈을 꿉니다. 처음에 꾸었던 꿈과는 다른 꿈입니다. 그런데 다시 이 꿈에 대해서 아무도 해석을 하지 못하고 다니엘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 조서의 배경과 그리고 자신의 꿈에 대한 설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앞부분에 하나님에 대한 찬양으로 시작하는 것이 좀 독특한 부분입니다. 당대 최강의 나라였던 바벨론의 왕, 그리고 왕 중의 왕이라고 할 수 있는 느부갓네살 왕의 입에서 하나님께 대한 찬양이 터져나왔다는 것은 놀랄만한 일입니다. 그리고 그 놀랄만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가 이렇게 자신에게 이방신이고 혹은 자신이 정복한 신에 대해서 예우를 갖추고 찬양을 올리는 것일 겁니다. 바벨론 왕은 또 꿈을 꿉니다. 꿈을 꾸고 그 해몽을 요구하는 왕은 조금 부담될 정도로 다니엘을 믿는다는 말을 합니다. 아, 왕은 다니엘을 가리켜서 내 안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으니 라고 얘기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그의 안에 하나님의 영이 계시는지를 정확하게 알았고 자신의 꿈에 대해서 다니엘에게 다시금 문의를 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세상의 모든 권세와 모든 영화를 누렸지만 하나님의 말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은 큰 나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나무가 자라서 얼마까지 크냐 하면 높이는 하늘에 닿고 땅끝에서도 보일 정도이고 나뭇잎은 무성하고 열매는 온 세상이 먹고 남을 만큼입니다. 이런 나무라면 뿌리가 깊고 높이가 높아서 어떤 상황에서도 넘어지지 않고 쓰러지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감시자가 내려와서 나무를 베고 가지를 꺾어버리라고 명령합니다. 그 나무는 세상에 없는 가장 크고 모든 생명을 먹이는 만큼 훌륭했지만 하늘의 감시자의 한마디에 비참하게 꺾이고 말죠.
아, 이렇게 우리 눈으로 볼 때는 절대 쓰러질 것 같지 않고 영원할 것 같은 것들도 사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움직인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이 사실을 머리로는 알고 있으면서도 삶으로 온전히 신뢰하고 있지 못했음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은 자신이 다니엘을 통해서 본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지극히 높은 분이라고 고백하죠. 이러한 느부갓네살의 고백은 자신의 신하 다니엘을 통해서 바라본 겁니다. 참된 그리스도인들은 거하는 곳이 어떠하든지 그리고 그 신분이 어떠하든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에 우리는 오히려 그릇된 행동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방해하는 경우들이 적지 않음을 돌아보게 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본다는 사실을 늘 인지하고 아, 더욱더 바른 신앙의 삶을 살기 위해서 힘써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마음을 먹는다고 다 되는 것이 아니죠. 오늘 성경에서도 이야기하듯이 느부갓네살이 다니엘을 이야기할 때 아, 다니엘의 안에 하나님의 신들의 영이 있다, 성령이 있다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날마다 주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주변의 사람이 곤경에 처했을 때 나를 필요로 했던 경험들이 여러분들이 있으신가요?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에게 도움이 필요할 때 고민하지 않고 다니엘을 찾았습니다. 그것은 다니엘이 그에게 보여준 영적인 능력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들 앞에서 신앙인의 모습을 보여주기보다는 그저 믿지 않는 이들과 큰 차이가 없는 모습을 보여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그들은 믿는 이들이 가진 이 자신과는 다른 그 능력을 통해서 도움을 받기를 원할 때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평소에 우리를 찾지 않던 이들도 어려운 일이나 힘든 일이 있을 때 우리에게 연락을 하거나 찾아와서 기도 좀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 좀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하는 모습들을 볼 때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에 있으나 일터에 있으나 바른 영성과 믿음을 유지하려고 늘 노력해야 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주변 이들이 이 세상의 힘으로 해결하기 어려워하는 그 도움이 필요할 때 나를 찾아와서 영적인 도움의 손길을 내밀 수 있게 되리라 믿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오늘 나눈 묵상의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 삶으로 적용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적용하기 질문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나를 통해서 변화받는 영혼들이 있나요? 우리가 돌아봐야 할 문제이기도 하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심을 믿고 나아간다면 분명히 나를 통해서 이 주변 이들은 변화를 받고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믿지 않는 자들에게 나는 영향력을 전하고 있나요? 아까도 우리가 묵상을 통해서 이야기를 나눴지만 믿지 않는 이들도 어려움의 순간 그들이 정말 해결해 보려고 하지만 인간의 힘으로, 이 세상의 힘으로 해결되지 않을 때 어, 바라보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들을 바라보고 어, 믿는 우리들에게 어, 영적인 능력을 요구할 때가 있죠. 어, 여러분들에게 그런 도움의 손길들이 어, 찾아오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은 제가 한번 이렇게 질문을 던져보고 싶은데요. 어, 그렇다면 내 안에 성령, 성령님이 역사하신 증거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렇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은데요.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면 그 성령님이 역사하시는 증거가 무엇일까? 아, 궁금하죠? 한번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네, 답변이 도착했는데요. 우리 결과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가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성령님에 대한 말씀이시죠. 아, 성, 생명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일하신다는 증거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성령의 임재는 변화된 삶으로 증거됩니다. 그렇죠? 성령이 우리 마음에 임하시면 우리의 생각과 욕망 그리고 행동이 급격하게 변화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육체의 욕망에 지배받지 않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아, 신실함과 온유함과 절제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신다고 단번에 우리가 어, 우리의 욕망들, 그 행동의 변화가 일어난다기보다는 우리가 그런 것들을 해야 되, 되겠다라는 선한 양심이 발동된다는 뜻이겠죠. 우리 안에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하게 되는 그 방향이 바뀐다라는 의미로 여러분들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한 성령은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힘을 주십니다. 성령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고 삶에 적용하도록 도와주셔서 죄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를 의로 인도하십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부분입니다.
또한 성령은 다른 사람을 섬기고 그리스도의 몸으로 교화할 수 있는 영적인 은사를 갖추게 합니다. 어, 믿는, 믿지 않는 이들이 영적 능력을 원한다는 게 이 부분이겠죠. 마지막으로 성령은 우리의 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십니다. 성령은 우리의 구원을 확신시켜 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깊은 평안과 확신을 주십니다. 그렇죠. 어려운 일과 힘든 일 가운데 상황을 먼저 바라보기보다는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지켜보고 계시고 준비하고 계시고 어, 이끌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깊은 평안과 확신 가운데 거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요약한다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 일하신다는 증거는 변화된 삶, 그리고 경건한 삶을 살 수 있는 힘, 구원에 대한 확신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루를 살아갈 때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변화된 삶은 당연한 열매인 것처럼 우리가 먼저 변화하고 그리고 우리 변화된 삶을 통해서 우리 주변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아름다운 향기를 풍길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리고 결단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나의 주변에 허락하신 영혼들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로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어려움에 빠졌을 때 나를 찾을 수 있는 영적인 능력을 소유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